안녕하십니까. 나무 ENR의 김태선입니다. 오늘은 유럽 탄소 배출권 시장에 대한 얘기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사상 최고치로 연이어서 경신하고 있어서 그 시장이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에 대한 것들도 이제 살펴보고요. 그리고 다른 시장과 좀 다르게 유럽의 탄소 배출권 시장은 시장 안정화 조치라는 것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시장은 어떤 수급에 있어서 조금 많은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조금 안정적으로 시장을 운영하고자 MSR이라고 해서 Market Stabilization Reserve라는 그런 약자로 시장 안정화 조치라는 것들이 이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자료를 마련해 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3페이지에는 변동성하고 EUA, 유럽의 탄소 배출권 종목이 EUA로 이렇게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 추세를 쭉 보여주고 있는데, 코로나 터진 이후에 이제 시세가 이제 급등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유동성이 이제 들어와서 글로벌한 자금들이 탄소 시장에도 들어왔을 거고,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급등하는 거는 다 아시다시피 러시아의 어떤 유럽에 대한 가스 공급 중단 그런 이벤트도 있고요. 이래저래 조금 탄소 시장에 대한 그런 이슈가 많이 부각이 됐죠. 특히 글로벌한 차원에서 탄소 중립에 대한 것들이 이제 많이 회자가 되고 있어서 그 덕분에 탄소 배출권에 대한 매수세가 상당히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덕분에 이제 가격이 많이 분출했고요. 그래서 올해 1월 27일 날 기준으로 이제 톤당 88유로가 넘는 그런 사상 최고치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상응하는 2015년부터 최근 데이터를 이용해서 연간 변동성을 추정해 보니까 약 45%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높은 그런 시중 변동성을 보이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는 주요 국들, 유럽하고 그리고 캘리포니아 쪽하고 RGGI 이런 쪽에 대한 어떤 미국하고 유럽 쪽의 탄소 배출권 가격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터진 이후에 이제 가격을 많이 상승시키는 그런 요인이 됐고요. 더 나아가서 최근에도 마찬가지 유럽 쪽에 가스하고 석탄 가격 그리고 탄소 배출권 가격 이렇게 세 개를 이제 한 그래프에 이제 담아봤는데, 어쨌든 에너지 시장이 조금 과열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들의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계속해서 뭐 동절기이고 또 뭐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한 것들이 좀 우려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 또 러시아가 어떤 가스, 천연가스 가지고 이제 유럽을 좀 압박하는, 여러 면에서 압박하는 그런 움직임이 또 금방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가격 상승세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시장 안정화 조치에 대한 얘기인데, 그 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 유통되는 양이 8억 톤이, 8억 3,300만 톤이 넘게 되면은 그 넘는 것에 대해서 정부로부터 유럽이 이제 유럽 커미티가 이제 그 물량을 흡수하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단과 하단 범위가 이렇게 정해져 있고요. 하단이 유통되는 물량이 4억 톤 이하로 되게 되면 그 유럽 커미티가 보유하고 있는 그 물량을 인젝션 해주는 1억 톤 정도 다시 유통될 수 있게끔 물량을 공급해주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원활하게 어떤 수급 밸런스를 마련하고자 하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안정화 조치는 이제 좀 특이하죠. 그래서 물량에 대한 것들을 통제해서 가격에 대한 것들을 조금 간접적으로 뭐 조정하겠다라는 움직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MSR에 대한 것들이 강화가 되고 그 감축에 대한 목표가 이제 강하면 강할수록 공급에 대한 양이 이제 줄고, 그로 인해서 가격은 높아지고, 그래서 감축에 대한, 온실가스 감축에 대한 그 필요성이 이제 증가가 되는 거죠. 그러면 해칭에 대한 그 발전회사를 중심으로 한 해칭에 대한 이제 수요가 이제 줄게 되겠죠. 그래서 배출권 가격이 또 낮아지고, 그래서 또다시 잉여가 촉발되는 이 순환 구조를 이용하겠다라는 것들이 유럽의 탄소 배출권 시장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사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하고는 조금 이제 다르죠. 유럽 같은 경우에는 물량 중심을 통해서 가격을 통제하겠다라는 그런 상황인데, 대한민국 탄소 배출권 시장은 가격하고 물량을 둘 다 통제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우리나라 시장에 대한 시장 안정화 조치에 대해서 자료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는 그 해마다 시장 안정화 물량이 얼마이고 그 유통되는 물량이 얼마인지에 대한 것들을 이렇게 그림으로 나타내고 있는데, 어찌됐든 공급이든 수요든 다 늘어나고 있고요. 여기에 맞춰서 공급이 워낙 절대적으로 많아지기 때문에 그 부분만큼 시장 안정화 조치를 해서 이제 물량을 흡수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라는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 유럽 시장에 대한 시장 안정화 조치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는데, 이제 특이한 점은 물량 공급을 통해서, 즉 물량을 통제함으로 인해서 그 시장 안정화를 유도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